진주향교 행사 성료 축하 국악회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어, 진주향교 사무국장 정기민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에, 문묘 항배를 하겠습니다. 모두 그대로 뒤로 돌아서 주십시오. 에, 모두 공수하시고 에, 문묘에 대하여 배례 에, 경례하시면 됩니다. 바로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년 한 해도 이제 마지막으로 내일이 아마 검은 날인 것 같습니다. 이런 바쁜 시기에 우리 향교에서 하는 이 행사에 참, 그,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시의회의 서정희 의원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향교의 원로 고문님 또 유림 지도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저희 향교에서 금년 일 년 동안에 모든 행사를 아무 탈 없이 잘 집행하고 진행했기 때문에 사실은 자축 공연입니다.
서기관 유도의 진주지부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우리 진주 향교에서 금년 마지막 행사인 올해 행사에 이렇게 바쁜데도 우리 시의원을 비롯한 여러 우리 위원님께서 자리를 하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시의원 서정인입니다. 제가 외람되게 이게 나와서 뭐 말씀드릴 어떤 그런 정도의 사람은 아니고 말입니다. 이 좋은 행사에 또 시의원이니까 이렇게 또 한마디 하라고 이렇게 기회를 준 것 같습니다. 향교는 저희들 배우기로 옛날에 그 지금의 국립대학과 같고 사-, 저 서원은 또 사립대학 같다 그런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진주시는 지금 에, 또 뭐 여러 가지 어떤 사업들을 돼가지고 창의도시도 되고 이제 국제적으로 우리 전통예술 이런 것이 이제 예, 자랑할 만한 그런 인정받는 그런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예술, 뭐 역사를 잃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는 그런 어떤 좋은 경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젊은 사람도 우리 향교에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서 하는 어떤 사업들 우리 의회에서도 또 관심 가져가지고 많이 밀어달라는 쪽으로 또 우리가 그렇게 우리 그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좋은 공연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많이 많이 참석하셨지만은 전부 다 일당백으로서 신나고 한번 어, 흥겹게 한번 여러분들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희가 지금 민살풀이라는 수건을 들지 않고 추는 어, 춤이 살풀이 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성현들을 기리는 그런 헌무로서 어, 저희 헌다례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헌무로서 춤으로서도 한번 우리 성현들에 대해서 우리 맞이하는 마음, 그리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더욱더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길 기원 민살풀이 춤드리겠습니다.
들리는 조마 자락을 거듭 거듭 걷어안고 비같이 흐르나 눈물을 기세 모두 다.
바람이 없으면 놀고 바람이 불면 걷는 자 안 간다 앉아서 기다리면 서러웠다고 울기만.
가장 너무너무 열심히 많이 하셔서.
좋은 집에서 말다툼보다 작은 집의 행복 느끼며 좋은 옷 입고 불편한 것보다 소박함에 살고 싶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때론 그대가 아플 때도 약속한 대로 그대 곁에 남아서 끝까지 같이 살고 싶습니다. 위급한.